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한 영화나 드라마를 보시면 음, 주인공을 배반하거나 아니면 어떠한 사람들을 배반하는 장면들을 종종 볼 수 있죠. 자, 재밌게도 한자에 이렇게 배반하는 것을 표현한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번 시간에 공부할 배반하다 반이라는 글자인데요. 자, 그럼 이 글자를 공부하면서 배반하는 것을 어떻게 표현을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반하다 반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을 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는 좌측과 우측으로 나눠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의 좌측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좌측은 어떠한 물체의 반을 나타내는 반반이라는 글자입니다. 반반. 자, 이 반반이라는 글자는 반이라는 뜻뿐만 아니라 어떤 뜻이냐? 나누다의 뜻이 있어요. 나누다. 그래서 어떠한 물체를 나눴기 때문에 반이라는 소리입니다. 이 글자는. 아, 이게 재밌죠? 그래서 그렇게 나누다의 의미가 있는 반, 반이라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오늘 배우는 글자에서는 나누다의 의미로 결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나누다의 의미가 있는 반, 반이라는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글자의 오른쪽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오른쪽은 뒤집는 것 또는 반대인 것을 표현한 글자인 반대 반 또는 뒤집다 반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 제가 뒤집다 반 또는 반대 반이라고 했으니까 그 음이 반 아니겠습니까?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 오늘 배우는 글자는 배반하다 반이니까 그 음은 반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인 이 반이라는 음은 바로 이 글자의 오른쪽 부분에 있는 뒤집다 반이라는 글자에서부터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배반하다 반이라는 글자는 나누다, 나누다의 의미가 있는 반, 반이라는 글자와 그리고 음, 뒤집는 것을 표현한 뒤집다 또는 반대를 나타내는 반대 반이라는 글자, 이 두 개의 글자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즉, 나누다와 반대 뜻의 글자가 결합해서 배반하다의 뜻의 글자가 된 거예요. 나누다와 반대가 결합해서, 반대 뜻이 결합해서 배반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어느 정도 감이 잡히시죠? 자, 그럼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 자, 이 글자에서의 오른쪽에 있는 반대, 반대를 나타내는 뒤집다 반 또는 반대 반이라는 글자는 어떠한 상황과 정반대를 나타내는 겁니다. 정반대. 그래서 이 글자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가 위에 링크를 걸어, 걸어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고 오늘 배우는 글자를 공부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는 어떠한 생각이나 의견이 서로 다른 거예요. 달라서, 사람들이 달라서 그 사람이 의견이나 생각이 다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나누어지죠. 나누어지죠. 합해지지 않고. 그래서 그렇게 나누어진 것을 표현하기 바로 왼쪽에 있는 나누다 반이라는 글자예요. 나누다 반. 그리고 그렇게 나누어져서 서로 반대의 입장에 서는 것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이게. 그래서 생각이나 의견이 서로 달라서 나누어지고 그리고 반대의 입장을 서는 것을 나타내서 배반하다의 뜻의 글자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어떤 영화나 영상을 보시거나 아니면 요즘 정치권 상황들을 보시면 정말 서로 다른 의견들 딱 내고 있잖아요. 반대 의견. 음, 바로 그겁니다. 바로 그렇게 생각이나 의견이 달라서 나누어져서 반대 입장에 서는 그런 모습들을 보실 때마다 배반하다 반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 글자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어느 뜻이 되냐? 바로 반란이라고 할 때의 반자 또는 반역에서의 반자, 이반에서의 반자 또는 모반에서의 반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배반하다 반이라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러한 한자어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의견이 나누어지면서 서로 반대 입장, 반대 입장에 서는 그런 모습들을 보실 때마다 오늘 배우는 배반하다 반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배반하다 반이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